어, 오늘은 노력 후 오는 기쁨에 대해서 여러분이랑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이랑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어, 뭐 노력 후에 오는 기쁨, 이렇게 내가 최선을 다한 다음에 얻는 보상, 뭐 그런 거를 잘 모르시는 분은 좀 정말 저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뭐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은 뭐 아시죠? 뭐 책 한 권을 완독했을 때의 기쁨, 내가 뭐 그걸 적용했을 거에 대한 기쁨, 뭐 내가 노력해서 뭔가를 업그레이드 시켰을 때, 뭔가를 성취했을 때 얻은 기쁨은 뭐 엄청납니다. 그래서 제가 아주 소소한 거, 좀 뭐 거창한 거 말고 제가 인생에서, 여러분 인생에서는 어떤 맥주가 제일 맛있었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면 사실 대답하기 쉽지 않거든요. 저는 제가 몇 번 말했어요. 저는 아직도 명확하게 기억나는 맥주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후배랑 친구랑 자취를 할 때 일요일 아침에 아침에 자면 뭐하냐? 운동이나 하자. 우리가 조기 축구를 갔다 왔어요. 조기 축구에 가서 공 좀 열심히 차고 딱 집에 돌아왔는데 다 상황이 정확하게 저는 기억나요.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전세 낸 집에 이렇게 뭐래 붙박이 냉장고가 있었는데 그 딱 열었을 때 어제 먹다 남은 그 플라스틱 페트에 남아있는 맥주가 있었습니다. 아직 그냥 김이 좀 빠졌겠죠? 근데 아주 이제 시원했었어요. 냉장고에 있었을 때. 근데 이렇게 땀을 쫙 흘리고 나와서 진짜 맥주 한 잔 먹는데 그 다음에 또 때마침 뭐 안주도 없었어요. 안주는 그러니까 그냥 뭘 먹었냐면 안주로 저희 어머님이 그 김치를 갖다 준 게 있었는데 그게 진짜 맛있었어요. 그 김치가. 그래서 그 맥주랑 김치 몇 조각 먹었는데 그때 먹었던 맥주가 저는 제 인생에서 제일 맛있었어요. 그래서 막 소리 질렀다니까요. 너무 맛있어갖고. 그냥 별거 아닌데 내가 운동을 해서 짬을 딱 빼고 이런 게 뭔가 내가, 내가 능동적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갈증이 났을 때 먹는 맥주 한 잔. 하, 기가 막히죠. 그 다음에 또 제 인생에서 제일 맛있었던 뭐랄까 부대찌개도 아니고 김치찌개도 아니고 그냥 막 막찌개인데 저희 아버지가 옛날에 이렇게 청평에 가서 저 어렸을 때 끓여줬던 김치 볶고 대충 막 스팸 넣고 막 볶았던 김치 그 찌개. 그냥 그 집에서 먹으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밖에 나가서 아빠랑 같이 내가 노력해서 저도 막 근데 그때 옆에서 돕고 막 불도 막 우리가 직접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버너에다가 하고 그래서 먹었던 게 정말 맛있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에서 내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려면은 저는 뭐랄까 노력에서 얻는 기쁨, 그러니까 노력에서 얻는 게 뭐랄까 보상, 이거에 대한 행복감을 알아야 저는 진짜 행복, 뭐 진짜 참된 행복을 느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뭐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 중에 이제 끝판왕이 결혼이라고 생각해요. 결혼. 이제 뭐 결혼에 대한 뭐 가치관이나 뭐 결혼에 대한 뭐 개념, 뭐 결혼에 대한 뭐 바라 결혼을 바라보는 태도 뭐 다 다르겠죠.
근데 이제 보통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보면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만나서 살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뭔가 잘 맞는 사람끼리 결혼을 계속 이렇게 쭉 살아간다고 생각하는데, 저는 결혼은 정말 두 사람이 죽을 때까지, 뭐 헤어지기 전까지, 생물학적으로 죽어서 헤어지든 싫어서 헤어지든 아니면 그냥 뭐라 그럴까 성격 때문에 뭐 무슨 문제가 있어서 헤어지든 그 전까지는 함께 그 공동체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아이가 태어나면은 정말 내가 인생에서 느껴볼 수 없는, 뭐 이건 기쁨, 슬픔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인생에서 느껴볼 수 없는 그런 감정, 그다음에 나도 누군가의 자식인데 내가 누군가의 부모가 되면서 그 처음과 끝을 연결시키면서 거기서 느껴본 어떤 철학적인 느낌들. 저는 그래서 이 노력에, 진짜 노력에서 얻는 즐거움의 끝판왕은 결혼 아닌가 생각하거든요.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내냐면은 이제 뭐 출산율이 영 점 구팔, 영 점 구팔이라서 우리나라가 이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일 밑, 밑으로 떨어졌다고 해요. 근데 이제 통계를 정확하게 봐야 되지만 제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가 결혼을 했을 때는, 결혼을 했을 때는 출산율이 낮지가 않아요. 그 그냥 평균으로 영 점 구팔이지 결혼 가정으로 따지면 이가 넘을 거예요 아마요. 뭐 다른 나라도 뭐 충분히 결혼 가정으로 따지면 높겠지만 아무튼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그렇게 낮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저출산의 극복은 뭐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겠지만, 뭐 여러 가지를 해결해야겠지만, 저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중요한 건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어, 일단 결혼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 결혼이, 결혼이 어떤 의미인지, 결혼해서 내가 어떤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지 잘 모르니까 그냥, 그냥 서로 그냥 조건만 보고 잘 안 맞으니까, 잘 안 맞으니까 결혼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슬픕니다. 그거에 대해서. 네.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뭐 결혼 안 한 친구도 하신 분도 이 결혼이라는 거는 내가 노력한 만큼 행복해지는 거구나. 그거에 대해서 정말 좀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결혼해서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게 아니고, 뭐 내가 이 사람이랑 뭐, 뭐 그 결정의 순간으로 결혼이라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결, 그 결혼이라는 거는 시작이었고, 내가 여기서 정말 내가 노력한 만큼 무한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곳이다 라는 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면은 요즘에 뭐 결혼 안 하는 게 편하다, 뭐 결혼 안 하는 게 땡이다, 그냥 혼자 사는 게 최고다, 결혼하는 사람들 보면 다 불행하다, 뭐 이런 얘기만 하는데 저는 아니거든요. 고 작가님도 아니고 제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. 제 주변에는 결혼 잘했다는 사람이 뭐 팔 할 이상이지. 저는 그러니까 포털 댓글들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. 어디서 이런 얘기들을 들었을까?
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사람들은 누군가의 잘못된 의견을 듣고 아니면 누군가의 주관적인 의견을 듣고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뭐, 뭐 시도도 안 해보고 포기하는 건 아닌가 제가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뭐 저출산 문제를 떠나서 저는 우선 우리가 관계를 갖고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최소 단위, 가정을 이루는 것에 대해서 앞으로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과 좀 다양한 각도에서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연령대가 높은 분들이 많은데 한번 꼭 써주세요. 나는 이래서 결혼 진짜 잘했다고 생각한다. 어, 뭐 나는 이래서 결혼 잘못했다고 한다는 우리 졸꾸러기에서 우리 신박사티비에서는 받아주지 않습니다. 바로 삭제. 우리는 아주 어, 강한 긍정적 편향의 <laughs> 집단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인정 안 해주고, 아니면 뭐 예를 들어 난 이렇게 이렇게 잘못 생각했었는데 어, 이렇게 발전하려고 한다. 뭐 그런 거는 좋죠. 근데 뭐, 뭐 생판 모르는 뭐 신박사티비 여기 졸꾸러기 집단은 되게 열심히 생산적으로 모든 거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집단인데 뭐 생판 모르는 사람이 들어와서 미친놈도 헛소리하고 있네 그러면 바로 제가 맨날 하는 말 있죠. 꺼지세요입니다. 예, 꺼지세요. 그냥 우리는 뭐 그거를 뭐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여기는 그런 뭐랄까 가치관을 공유하는 곳이 아니에요. 그런 거를 가, 가치관을 공유하는 데 가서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. 예? 물 흐리지 마시고. 왜? 우리는 어떻게든 이 짧은 인생 행복도를 조금이라도 올리고 행복의 깊이를 더 깊게 파고들어가려는 사람인데 그거를 왜 우리가 방해를 받습니까? 행복하고 즐겁게 살기도 이 짧은 인생인데요. 그렇죠? 아무튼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도 이래서 나는 결혼 짱 잘했다고 생각한다 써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셨죠? 예, 다음 시간에도 더 즐거운 얘기로 우리 졸꾸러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